사실 아직 뭔가 세대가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나는 챗지피티를 이용을 잘 못해요, 사실. 그런 꼰대 같은 마음이 있어요. 기계가 알면 뭘 알아 그러면서. 나만 그래 왜 이렇게 비웃어요? 잘 써요?
비번이 걸려버렸습니다. <laughs>
비번은 뭐 영영영이라고 하는데
소름 돋는 게 제가 영영영영 눌렀거든요. 그 열렸어요.
되나요?
열렸는데 중요한 게 이렇게 돼 있어요, 이번에. 네.
자, 거, 거기서 이제 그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시면은 제가 제가 제 거를 드릴게요.
라이프 스타일. 네. 아, 네.
제 거를 드릴.
왜? 아, <laughs> 까미님도 뭐야? 아저씨! 크크크크크. 인정합니다. 예. 근데 생각보다 젊은 아저씨지. 아니에요? 고마워요. <laughs> 네.